일곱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랜드 파이널 일곱 번째 매치입니다. 로스 히고스에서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는 비행기 경로인데요. 음.
아, 히카리 선수 접근하는 게 지금 어디죠? 예, 지금 좀 위험하지 않나요?
어. 조심해야 돼요. 잘못 갔다가 레비지 선수 있습니다.
안
예, 안 돼요, 안 돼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에요.
이게 욕심을 내지 말고. 네. 도망갈 수 있어요?
아, 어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도망갈 수 있나요? 도망갈 수 있나요?
위로 올라가, 문 닫아, 문 닫아.
이 층, 이 층. 아!
아,
욕심.
욕심을 덜어내면서 지금은 딱 본인들이 가져갈 수 있는 그 위치에서 시작을 했어도
네,
네.
최악이 아니에요. 지금 괜찮았습니다.
음,
어, 이거는 근데 이거는 어 케르베로스 입장에서는 이거 데이터를 안 받나요? 여기 나비가 고정적으로 먹는 위치인데요.
음. 그렇죠.
네.
어, 배제했는데요.
케르베로스. 아, 아, 이거
아니 여기는 근데
아.
순식간에 진짜.
아니 오늘 투탭이 어우 그래도 오버 솔로지
어 그래도 솔로지가
솔로지. 자, 받아쳐줬습니다.
빠르게.
와 체력이
자, 바로 회복 들어갔는데, 와, 여기는
네.
아 근데 킬을 어 못 뺏었어요.
어, 어, 예.
킥스타트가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아
아, 어,
오!
스네이커즈.
스나이커스 한 번 보면 놓치지 않아요.
네, 이런 식으로 득점하는 거 다른 팀들도 저지해야죠.
네.
네.
어 올라가는 거 우바 선수 못 살리나요? 어!
우와! 아이스킹!
와! 오.
아니 여기저기서 난타전이 좀
이야.
아, 지금 빨간불 들어옵니다.
나오는데요.
네, 이러면 트위스티드 마인즈가 웃고 있죠.
네.
그렇죠.
잘한다 케르베로스 하면서.
네. 앞에 비상이에요.
게다가 베이스캠프 랜드마크 안쪽에서의 거점 자체가 십칠 게이밍도 웃을 수밖에 없어요.
네.
네, 타이콘 센스 있는 선수인데요.
아,
와!
아 섬광탄을 조금 더 앞에 깔았으면 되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
네, 하이사키 선수 혼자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 해서 오오오.
자, 이그젠플 못 살리나요?
어 이거는 한 번 더.
못
네, 예, 못 살려, 못 살려, 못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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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살렸어요.
살려, 못 살렸어요.
수류탄.
수류탄.
확 찍어버렸습니다. 지옥 데리고
네.
음?
왔어요.
그렇죠. 케르베로스.
음.
나비는 기분이 나빠요.
음.
이 정도까지 흠집이 날지 몰랐거든요.
그렇죠. 아니 왜냐면 나비의 원투 펀치를 다 데려갔습니다.
어,
네.
예, 이그젠플 우바를 데리고 갔어요.
어, 뭐야?
음.
아, <laughs> question mark 보세요.
어,
네.
나투스 빈체르처럼 <laughs> 하려고.
어,
오.
네, 우리도 할 거야.
다시 한번 들어가서 여기 둘.
<laughs>
와, 와, 와.
아 근데 차량이
네, 아, 아드씨,
아, 바로 정리.
멈췄어요. 이그젠플 우바가
우리도 할 수 있어 하면서.
야,
아하.
없거든요.
정리됐어요.
네, 우리도 나투스 빈체레 그리고 트위스티드 마인드처럼 할 수 있어 하면서 왔거든요.
네. 음. 지금 나비가 좀 가장 먼저 아웃됐습니다.
네.
아, 그래서 나비 광탈입니다. 이 위가 광탈.
음. 오.
음.
나비는 케르베로스가 밉다라고 생각하고 <laughs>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옆에서 나오면 때릴 수 있다.
어우. 야, 하이사키 혼자 남아가지고.
아니 여기저기 다 때리고 있긴 한데.
<laughs> 다 물고 가는데요?
네. 아, 이거 마, 마, 맞기도 해요.
예 예.
아, 예,
오.
어, 네.
예. 와, 물고 갔어요 또.
와.
아,
와, 데려갔어요.
가기 전에 몇 명을 물고 가는 거예요.
진짜 케르베로스네요.
와.
자, 페이즈클랜은 계속 회전각만 보고 있었습니다.
자, 찌르기.
오.
그리고 이쪽의 싸움을 트위스티드 마인즈가 활용할 수 있거든요.
네.
안쪽에 들어가면서 싸움을 만들지 않으면 외곽에 각이 열려요.
닌자. 더블 배럴에 와, 와,
어,
아, 또 시작됐어요.
와, 칠칠칠.
칠칠칠.
자, 시작됐습니까?
네. 아,
와, 아, 오, 오, 오.
H가 그러면 예, 요거 킬 로그 보면은
야,
네.
만남의 광장 사거리 근처로 광동 프릭스가 각을, 각을 벌릴 수 있습니다.
덕. 네.
언제 이동하느냐가 중요할 것 같긴 한데요.
기회를 만들어야죠.
생각보다 교전이 빨리 어, 빨리 끝나고 있어서
와우.
네.
자, 페이지 무너지고 있어요. 자, 위치 발견 브리핑 됐고요.
안 될 것 같은데요, 페이즈 클랜.
음, 너무 많이 돌았어요.
네. 오른쪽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네.
네, 페이지 찢어집니다.
아, 마지막 페이지가 됐어요.
아,
그리고 H가 또 기절시키고 가서 트위스티드 마인즈는 어 먹잇감이 왔네.
네. 오우. 어.
한입 하러 가야지.
이거 어 이거 끝날 수도 있습니다.
자, 근처에 로 선수가 있어요. 네, 저 정리하러 가요.
와,
오.
야,
물러가요 이걸?
자, 이거 냄새 맡고 좀 들어갑니다.
진짜 빨라요. 진짜 빨라요.
네.
네, 순간 지금 반응 속도 보세요.
예.
자, 분명 여기 있는데,
와, 이게 손익 계산이 정말 정확합니다.
음.
네, 이득 보는 싸움을 하기 위한 그 준비까지도 연막 쪽으로 자 던져주고 있어요.
어, 그래도 이게 기절로가 올라왔다고 하지만 정비를 하면 세 명이잖아요. 두 명밖에 보내지 않았습니다.
음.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네.
아, 벌써
위쪽 아래쪽에서 일, 이 층 그냥 어 근데 술탄 안 들어갔어요.
아이고, 야, 많이 빗나갔습니다.
자, 위치 체크 됐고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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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닌자 토끼.
와우.
스, 네, 스멜 대신 들어와서 뭔가 보여줘야겠죠?
레비드 쪽으로 들어갔어요. 덕.
아, 다 붙어요 이제.
아,
아, 이제 됐다.
압박합니다.
네, 위치 찍혔어요.
네, 위로 좀 던져주면서요. 자, 문까지 깼습니다.
자, 이거 어 각폭입니다 이거.
네.
어!
와!
정확해요.
각!
바톨리스의 각, 이 각폭 정확합니다.
<laughs> 야, 이
아, 이거 보세요.
야,
정도면 거의 뭐
네,
네,
예술구의 수준 아닌가요?
예술구죠.
완벽한 진압 작전이에요.
네.
어, 너무 눈이 즐겁습니다 진짜. 이 팀 싸.
네.
왜냐면 다나와이 스포츠 지금부터 뚫고 들어가는 판단하지 않으면 늦습니다.
어.
시간이 없어요.
네, 빨리 정리하고 자, 밀어서 좀 들어가야 되는데요.
자, 그래서 광 네, 광동 프릭스에게 지금 킬 로그 올라온 걸 이용하려고 등반을 시작했죠, 다나와가.
음.
네.
이 유나이티드도 뺐고 그대로 힘싸움에서 이겨서 올라갈 수만 있으면 기회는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오버피커스의 각 때문에 이겨내야 될 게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맞습니다.
음.
그래서 아카트 선수가 뒤쪽에 있긴 하지만 그거 신경 쓰지 않고 본대부터 밀어버리겠다.
네, 어, 제 광도 무너지고 있어요.
오, 양각이에요.
자, 얻어맞고 있습니다.
양각이에요.
음.
자, 그래도 오버피커스가 위쪽에서 바라보고 있는 정보도 있고 다나와이 스포츠가 그 각을 좀 지우면서 올라가야 되거든요.
클립 선수 그냥 노려보고 있어요.
아, 근데 뒷각
아, 레시.
어, 클립이.
열려요.
자, 광도 무너졌습니다.
자, 다나와가 숫자가 그래도 많기 때문에 오버피커스를 완력으로 밀어내야 되는데 이 유나이티드가 이제 봅니다.
음. 네.
네.
그것 때문에 너무 버거워요.
오우.
아, 위험해요.
자, 바디가 바디 바디.
지금 총구가 세 개가 아.
오오오오. 아, 이거 짐제 저태 정확하게 들어갔어요.
야, 진지도 수류탄 투척도가 굉장히
야, 아니,
네, 솔저 끊어지고요.
어.
전부 다 노출됐어요.
짐즈?
아!
자, 누운데 여기 걸려 걸려.
짐즈!
어,
짐즈!
아니.
야야야. 저희 몇 명 잡는 거예요?
아,
아니 헬렌 혼자 남았죠.
세명 기절. 삼강까지 들어가고 있고.
예, 연, 연막탄 뿌려놓고 더티복싱에 임해야 됩니다.
네.
오버피커스도 본인들의 칼날을 찾았는데요. 어, 이런 식으로 외곽을 다 휘어감으면서 아.
아, 아, 아.
아, 세 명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걸 해줍니다.
네.
네,
음.
아.
십칠 게이밍 안쪽으로 지금 택미어웨이 게이밍이 쑥 하고 들어왔거든요.
음. <laughs> 네.
예, 요걸 잘 쳐내느냐가 문제입니다.
다른 다른 팀들의 개입이 없을 때 두 명에서 해결해야 되는데 자, 샤워아이가 먼저
네, 샤와이 선수. 자, 들어오는데요. 뒤에서. 자, 연막 뿌려져 있고.
어, 못
때렸고요.
어, 하나 하나 잡아요.
쳐내고 있어요.
오, 샤와이.
예. 아, 왜냐면 이거 아래쪽에 셔와 수지가 올라오지 못해서
네.
우와, 잘 끊어요.
결국에 둘이서 해결했어야 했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자, 레이고스트.
자, 이거 바닥 재질로 발소리 들을 수
오!
자, 위에서 하나.
있는데 어? 아!
오,
야!
크레이지!
크레이지.
대형 사고 기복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문제 발생, 문제 발생.
그리고 다시 한번 살렸고요.
살려요?
십칠 게이밍 지금 파괴되고 있어요. 중간
예.
네.
파이프라인도 구멍 뚫렸습니다.
아, 그래도 나가 있어서.
셔선 살렸어요. 오, 야, 야, 와, 와,
오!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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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유도탄인가요?
야, 이거 제대로 찔렸는데요?
자석 달렸어요, 수류탄에.
예.
네.
아니 쇼우에 지금 뒤통수에 자석 달렸어요.
바로 들어가서 그 위치로 정밀 유도
예.
네.
제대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데이트레이드 붙은 것도 어.
네.
이거 지, 진짜 그
다 끝나요, 이건?
네.
양강구도가
음.
와!
다 끝났습니다.
아니 히, 완력으로 해결해버리네요.
정리.
네, 여기 숨어 있으면서 칸칸이 숨어 있는 거 다 정리하고 택미어의 게이밍이 머무르고 있는 저 창고 단지까지 진입을 한다?
네.
음?
그럼 트위스티드 마인즈 십칠 게이밍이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자리를 다 골라 쓰게 됩니다.
네.
네, 결국엔 데이트레이드 게이밍이나 퀘스천마크가 지금 계단 단차를 이동하고 있는데 여기서 한 명이라도 잘라줘야 되는데 다 밀어요!
네. 아니 싸움에서 아니 보세요 지금 아니 안 밀립니다.
야. 그리고 물고 늘어질 생각이에요. 위쪽에서의 승리팀이 치킨을 먹는 건 조금 더 확률이 높아지겠지만 다음 자기장은
네.
네,
택미어의 게이밍의 창고 쪽으로 내려올 수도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걸 생각해본다면 지금 아웃서클에 남아있는 팀들은 빨리 이 전투를 끝내고 싶겠죠.
음.
예, 그래서 위쪽에서 지금 엔트로픽과 이유나이티드 싸움 났다. 어? 그래? 그러면 우리 지금 퀘스천마크 못 뚫는다.
음.
역회전하고 있어요, 트위스티드 마인즈.
오.
네.
예.
들어가기 위해서 판단을 해야 될 텐데 어, 자기장 오고 있고요.
야. 어?
올라가서 타이밍 잘 재야 됩니다.
바토니스 지금 자기장 쪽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이거 지금 이게 네, 이게 높아가지고 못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어느 쪽 빠져나갈 수 있나요? 네.
자, 퀘스천마크도 입장을 하면서 가게 된다면 다시 한번 역회전에 당하고
유나이티드가 지금 계속 보고 있어요. 와!
아, 먼저 보긴 했는데 자기장에 와요.
말고요.
자기장에 와요.
이거 아파요.
자, 이건 괜 그래도 그래도 한 번 더.
네, 타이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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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
자, 밀고 들어간 크레이지 크레이지.
크레이지!
와. 자,
아,
파이프 위에 올라갔어요?
매복에. 네, 제가 끌어냈습니다.
그러면 트위스티드 마인즈가 올라가서 택미어의 게이밍의 인원을 알고 있으니까 힘으로 한번 더 해결할 수 있거든요.
네, 저라면 이거 건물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 트위스티드 마인즈.
네.
음?
연막 뿌려놓고 그렇죠. 계단식 단차를 더 쓰겠죠.
와, 어?
루카룩스 잘렸어요.
야, 이거 그, 이걸 산다고요?
이거 엔트로픽 망했습니다.
아니 이걸 산다고요?
아니 이걸 잘라내면
아니 이 위기에?
예, 이거 전황이 달라져요. 이 루카룩스 선수의 포탑 사이즈 때문에 엔트로픽이 저 앞까지 나간 건데 그냥 전쟁 자체가 망가졌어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축구송의 능선을 이제 박살내 버렸어요.
예, 엔트로픽, 예, 엔트로픽 입장에서는 황당하죠.
그리고 자기장이 내려온다면
야, 뭐, 너 뭐 했길래 잘렸냐 하면서.
지금 다시 올라가는 건 어렵고요.
네.
그리고 여덟 번째 자기장
와. 네.
아, 이유나이티드도 그 좋은 초코송이 동산 먹어놓고 점수를 대량 확보 못했습니다 지금.
생명에도 지금 여기서. 네. 아니 그렇죠.
계속 무너져요. 이 팀은 뒷심이 계속 부족합니다.
네. 오. 네.
확실한 쐐기 박는 플레이가 나오질 않고
음.
맞습니다.
있어요.
그렇죠. 이 초콜릿은 날아가고 과자만 남았어요.
네.
아, 네.
다시 한번 한 명만 올리고 다시 한번 안쪽에 들어갈 수 있는 판단을 보여주나요?
네.
음, 다시 살렸어요.
네.
그래서 위쪽으로 해서 다시 한번 올릴 생각인데, 근데 내려오는 것도 상상해야 됩니다.
음.
저기 내려오는 곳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점자기장 생각하면은 올리는 판단 자체가 좀 독으로 돌아올 수도 있어요.
음.
네, 결국에 이 상황을 보고 웃고 있는 건요, 트위스티드 마인즈예요.
네. 자, 내려와야 돼요.
예, 그래. 예, 니들끼리 싸워라. 우리는 우리는 연막탄 여덟 개 있다.
내려와야 돼요.
그렇죠.
시간 끌면 된다.
아.
그리고 저 위쪽에서 내려오는 거 바라보면서 트위스티드 마인즈는 웃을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고지대에서 그래도 유리한 지점은 연막탄 뿌렸을 때 머리가 살짝살짝 보이는 걸 이용해서 때릴 수 있다는 건데.
와야 돼요. 아, 그냥 가자. 점수 안 줘.
아, 내려갈 수가
아.
아, 점수 안 줘. 점수 안 줘.
없었고요. 이게 엔트로픽도 똑같은 상황이 나올 수 있는데,
음.
네.
자, 그 전에 기절 만들어낼 수 있나? 이 수류탄 한 방!
네. 자, 복수해!
자, 엔트로
루카룩스!
수류탄!
루카룩스.
루카룩스 수류탄!
너희가 날 기절시켰냐?
네, 먹지 마, 먹지 마. 연속 치킨 안 돼.
아, 근데 수류탄 기절이 안 나왔어요.
네, 연막탄 지금 아, 정교하게 이어주고 있거든요.
네.
자, 고지대의 이점을 제대로 살려야 됩니다, 이거.
음?
체력 회복까지 하고 있어요.
슬쩍슬쩍 보여요.
오, 큐비의 수류탄,
그렇죠?
와, 레일럽.
네일러.
자, 하나 지금 끊어내면서요.
근데 루의 위치가 너무 절묘한데요.
네.
루가 깊숙하게 침투했습니다.
어, 어, 독,
어, 여기도 데미지, 데미지.
어, 이제부터
어,
독으로.
이제부터 입장이 바뀌었어요.
자,
자, 못 내려, 못 내려, 못 내려.
입장이 바뀌었어요.
아, 이거 다리 부러지면서, 아이고,
아!
아, 못 내려, 못 내려, 못
아니 다리 다리
엔트로픽!
내려와. 아, 내
다리 부러졌어요!
아! 비비하고
다리, 내 다리, 내 다리, 내
자, 루 기절!
엑사했어요.
다리.
내 다리는 나.
어, 어, 샤와이?
어? 샤와이가?
네, 택미어의
잠깐만요.
샤와이?
게이밍이 갑자기?
자, 이거, 이거 떨어지면 다리
샤와이?
어어어 어
부러져요, 이거.
네.
다리 부러져요.
어 어
자, 이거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어떻게 내려오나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 이거 지금 하나씩 하나씩 내려오기는 시간이 없거든요.
어, 내 다리, 내 다리, 내 다리.
내 다리 내놔.
아,
어, 내 다리,
내 다리 내놔.
아, 망했어요, 이거 엔트로픽!
내 다리. 아, 어, 어, 그래도.
아, 갈 수 있게 해주세요. 갈 수 있게 해주세요.
크레이지!
자, 하나 더, 한 점.
어, 그리고 샤와이가 추가
와, 한 점 한 점.
한 점, 한 점.
기절까지.
한 점 한 점.
어?
자, 어, 일 대 일 대 이.
이거 스파이로가 안쪽에 숨어있는데 그 위치를 택명의 게이밍
어, 이게 택미와이,
와,
몰라요.
택미와이.
엔트로픽 먼저 잡혔고.
스파이로가 이길 것 같은데요.
어, 샤와이.
스파이로가 잡아먹을 것 같은데요.
자, 스파이로, 스파이로.
데미지
자, 나와, 나와,
데미지.
상상해서
나와, 나와, 나와.
아, 스파이로!
스파이로, 스파이로 하나, 하나, 하나. 여기 바로 앞에 스파이로.
설마 설마 설마.
아,
와!
와!
트위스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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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즈.
마인즈!
마인드!
피지씨 최고의 그랜드 파이널에서 네 번 연속 치킨의 주인공입니다.
이십칠 게이밍 입장에서도 어안이 벙벙하죠.
예.
아, 이거 다 따라잡혔네 하면서.
네.
사실 십칠 게이밍에게 있어서는 고질적인 문제점이 하나가 기복이었거든요.
아, 이번에 일 점.
그쵸.
그런 게 드러나기 시작했는데 반대로 삼강 구도를 이루고 있던 트위스티드 마인즈는
음.
음.
꾸준합니다.